안녕하세요. 나영감입니다. 오늘 새벽 지금 두 시 반인데 좀 전에 피기뱅크가 이제 contract이 풀려서 이제 어, 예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가 <laughs> 새벽이라서 어, 좀 잠겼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지금 현재 어, 애니멀 팜, 그러니까 동물농장 들어오셔서 왼쪽에 피기뱅크 누르시면 이제 어, 저는 엘피를 저번 영상에서 이제 구매하는 거 보여드렸죠. 어떻게 만들고, 아, 어떻게 구매하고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렸고, 이제 엘피를 준비하신 분들 중에서 어, 이제 피기뱅크에 예치를 하시게 되면 주의하실 게, 한번 예치한 예치금은 찾을 수 없고요. 어, 찾을 수 없는 대신에 하루에 삼 퍼센트의 알오아이를 주는 그런 플랫폼입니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하단에 보시면 락이라고 돼 있고, 일 주 단위로, 일 주 단위로 락을 걸 수 있어요. 이거는 보상 락이고, 어, 예를 들어서 하루에 삼 퍼센트니까 뭐 예를 들어 오늘 뭐, 뭐 오 불, 십 불이 나왔다. 그러면 보통 같으면 이제 그 오 불 가치의 엘피가 나오는 거예요. 그렇게 됐을 때 내가 다시 재예치하든지 아니면 엘피를 클레임해서 그래서 그 엘피를 가지고, 어, 엘피를 쪼개서 팬케이크스왑에서 엘피를 쪼개서, 어, 팔 수도 있고, 아니면 파는 방법보다는 이제 픽펜에 예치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겠죠. 그래서 이제 타임 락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밑에 보시는 것처럼 보너스를 줘요. 근데 이 보너스는 내 예치금에 적용되는, 어, 보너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고 일 주부터 최대 백오십육 주니까 삼 년까지 stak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contract balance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, 저는 삼십팔 불, 아니 삼십팔 엘피 정도밖에는 준비를 못했고, 어, 달러 가치로 한 천오백 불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선은 타임 락을 하지 않고, 어, 하지 않고 여덟, 여덟 개 정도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락을 안 걸었고요. 밑에 초록색 Enable Pigs and 비유에스디 엘피 누르시면, 자, 여기서 확인하시고 좀 기다릴게요.
네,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내가 여덟 개의 엘피를 가지고 여섯 개의 피글렛을 살 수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누를게요. 지금 저희 카톡방에서도 이거 지금 들어간다고 막 기다리신 분들이, 아이고, 아, 잘못 눌렀네요. 잠시만요. 어, 됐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여덟 개가 staking이 다 되었고요. 여기 밑에 보시면은, 어, 지금 피글렛 여섯 개가 들어갔고 트러플이 이자로 나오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타임 락을 안 걸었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든지, 어, 내가 트러플을 팔아서, 어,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, 어, 아니라면 셀 트러플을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이게 적정 시간이 지났을 때 여기에 아마 compound, 아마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이제 compound 할 수 있는 초록색 버튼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 버튼을 눌러서 이제 다시 피글렛이 올라가는 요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간단하게, 어, 엘피 어떻게, 어, 피기뱅크 예치하는지 어, 새벽인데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은, 어, 간단한 거지만 그래도 혼자 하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겼습니다. 그럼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또 다음 영상 찍어서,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